김건희 여사님 이천이십오 년 운세 이 탄. 시주가 계사가 아니라 무자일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내 식신이 이 많은 재와 관을 무자 자합으로 잡고 있습니다. 묘인성이 오지만 자묘파 묘신합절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세운 내년 을사년이 오면 사화가 오는데 사화는 무토와 병의 록입니다. 사화가 오면 자사절, 사신합, 사신합, 자사절로 양인 사화가 꺼집니다. 그래서 국이 반국이 됩니다. 하늘과 땅이 뒤바뀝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